안녕하세요. 최신 경향을 저격하는 릭스아이엘츠 릭김 강사입니다. 오늘은요, 저랑 매니저님이 실제 기출 모델 답안을 격주로 공부하고 그 다음 시험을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기출 모델 답안과 얼마나 실전과 비슷한지, 그리고 이 모델 답안을 저희 매니저님과 제가 실전 기출에서 얼마나 비슷하게 썼는지, 싱크로율은 얼마나 가까운지, 혹은 또 어떤 어휘를 좀 다르게 좀 임기응변하면서 썼는지를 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여타 다른 시험하고는 다른, 그리고 다른 강의와는 다른 different 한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이게 기출이다 보니까 좀 더 fast하고 accurate 한 부분을 제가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빠르지만 조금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는, 그래서 그만큼 더욱더 이 강의는 여타 타 강의들과는 조금 차별화가 되고 훨씬 더 독보적이다. 그리고 저랑 매니저님이 각각 일 주마다 시험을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매니저님도 스피킹 팔을 갖고 있는 실력을 보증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분의 또 Research and Development paper를 보면서 연구해 볼게요. 저는요, 어떤 토픽을 받았냐면요, 여기 보면 칠 번 perfume 하고요. 그 다음 팔 번에 road and street, 그리고 십칠 번에 e-books and paper books, 이렇게 해서 총 세 개를 봤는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과연 이 릭스아이엘츠가 올인원 강의를 또 하면서 어떻게 바뀔 수 있는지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랑 같이 또 공부하러 가보실까요? 네, 첫 번째 토픽은 perfume입니다. 다들 여러분 perfume 좋아하세요? perfume을 싫어하시는 여성분들은 없겠지만 남성분들 중에는 뿌리지 않는 분들도 꽤 많으니까 한번 체크해 보죠. 그래서 특히 여성분들도 안 뿌리시는 분이 있겠죠. 전 남자지만 저는 뿌립니다. 그래서 perfume의 첫 번째 토픽은요, Do you spend a lot of money on buying perfume 이었어요. 이 토픽 실제 나왔던 문제 중 하나였고요. 제일 첫 번째 질문으로 저한테 물어봤습니다. 그럼 당연히 Yes, of course. 돈을 많이 쓰려고 한다. 왜냐하면 smell is one of the most important five senses. 즉 five senses라고 하면 우리 인간에겐 오감이 있죠. 예, six sense라고 해서 육감, 그 여섯 번째 감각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보통 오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많이 쓰는 게 이제 smell. Smell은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olfactory라고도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저는 olfactory sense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후각이고요. 마찬가지로 gustatory 계속 씁니다. 미각이고요. 그 다음 마찬가지 센스가 붙으면 돼요. 그 다음에 auditory, 청각이란 뜻을 갖고 있어요. 그 다음에 애기들이 많이 쓰는 감각 중 하나죠. tactile. 요거는 촉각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visual. Visual은 여러분 다 아니까 굳이 하지는 않을게요. 총 다섯 개의 감각을 꼭 외워주시고 listening에서 그리고 reading에서도 많이 나온다는 사실. 그러니까 smell 하면 바로 뭐다? 따라해 주세요, 여러분. Olfactory sense. It stimulates my olfactory sense. 이렇게 얘기하셔도 너무 좋다. 팔 점 이상 맞고 싶은 분들은 하시고요. 전 이렇게도 대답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niche perfume 브랜드들이 있어요. 이제 niche 하면은 보통 틈새라는 뜻을 갖고 있거든요. 틈새. 그래서 이 틈새라는 표현은 즉 좀 많지 않고 좀 독보적으로 뛰어난 향수를 의미를 해요. 그래서 발음 주의하시고요. Creed 아시죠? Creed 브랜드라든지 Le Labo, Diptyque are made of unique and high quality. 그래서 이런 것들은 ingredients들이요, 특히 재료나 성분들이요, 되게 뛰어나요. 그래서 worth buying이라는 표현을 전 붙였는데요. 아주 가치가 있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때 실제 사는데 가치가 있는 거죠. 혹은 여러분들이 이런 표현을 쓰셔도 좋아요. Willing to pay a premium. 프리미엄은 좀 웃돈을 주다라는 표현인데요. 여러분들이 명품이나 좋은 항공기 같은 거 숙박을 할 때도 I'm willing to pay a premium 하시면 어, 웃돈을 지불하고서라도 의지가 있다라는 표현이에요. 저는 이 표현도 썼던 거 기억하고요. 그 다음에 smell이라는 표현에 olfactory sense, 후각이라는 표현을 같이 썼던 게 기억이 납니다. 네, 이번에 자연스럽게 팔 번 토픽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Roads and Streets. 이 토픽도 바로 모델 답안과 비슷하게 얘기를 했고요. 이 토픽은 실제 스피킹 part 투하고도 연관이 많으니까 조금 자세하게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Are the roads and streets in the area where you live busy? 그러니까 busy하다는 게 이제 되게 어, 바쁘냐라는 의미인 거잖아요. 근데 roads와 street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하실 수도 있어요. In Seoul during rush hour, 절대 빠지시면 안 됩니다. 관용적으로 외워두세요. During rush hour. 바로 러시아워를 의미를 하죠. 출퇴근 시간대. 시간을 얘기하셔도 좋아요. 팔 에이엠부터 텐 에이엠 이런 식으로. It's like a living hell. 요거는 이제 메타포가 들어가게 됐네요. 생지옥이다. 그래서 우리 한국에서도 subway를 지옥철이라고도 하죠. The street gets overcrowded. 요 표현은 반드시 암기하셔야 돼요. Overcrowded는 정말 이 busy와 어울리는 거죠. Street, roads 모두 다 overcrowded 하거든요. 뭐와 함께? Commuters, 즉 travelers라든지 사람들과 함께. 그래서 bumping into each other. 어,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우리 흔히 얘기해서 뭐 어깨빵을 한다고 하죠. 사람들끼리 어때요? 부딪히다라는 표현이에요. 근데 이게 보통 우리 놀이공원 가면 범퍼카 있죠? 그거와 아주 동일시되는 단어이기 때문에 쉽게 외울 수 있어요. Bumping into each other 하면 서로 부딪히다. Bus on the roads uh, cannot stick to. 이 stick to는 고수하다 라는 뜻인데요. 이거 아이엘츠 listening 유의어입니다. 그래서 stick to their timetable 하면 그들의 시간표에 맞춰서 가기가 되게 힘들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Due to traffic congestion. Congestion이라는 표현 한번 크게 읽어볼게요. 바로 혼잡이죠. 동의어는 traffic jam이라는 표현을 쓸 수도 있답니다. 보통 gridlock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실제로 조금 차별성을 두기 위해서 gridlock이라는 표현을 써봤어요. 이것도 교통체증인데 아시다시피 우리 계획도시 같은 데는 이렇게 바둑판처럼 돼 있잖아요. 근데 여기 부분이 꽉 막혔다고 해서 gridlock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두 번째도 같이 공부해 보죠.